그들은 말하길 지금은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은 극히 드문 실물 금 부족 상태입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가격은 반드시 오르게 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하드쇼트입니다. 금값이 여전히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단순히 좀 올랐다 수준이 아닙니다. 온스당 삼천삼백 달러 돌파. 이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사람들은요, 가보, 유산, 목걸이, 귀걸이까지 다 꺼내서 녹이고 있다고 그럽니다. 심지어 누군가는 죽은 친척의 금 이빨까지 꺼낸다는 말도 있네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아직도 금값이 뜨거운 이유, 누가 금을 이렇게 미친 듯이 사고 있는지, 우리는 이 흐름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할지 함께 이야기해보자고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로스앤젤레스 주얼리 디스트릭트는 요즘 보물찾기 전쟁터입니다. 마치 골드러시가 다시 온 것 같네요. 이에 대해 더 골드 어드바이저 닷컴의 창립자 겸 시장 분석가인 제프 클락은 귀금속 매장에서 만난 시민들의 분위기를 이렇게 전합니다. 금반지, 금목걸이, 가보 다 꺼내서 녹이면 그냥 현금입니다. 어떤 손님은 티파니의 고급 귀걸이도 들고 오고요. 또 어떤 분은 수십 년 된 시가 케이스도 들고 옵니다. 금이라면 무엇이든지 지금은 돈입니다. 돈이에요. 매장에서 만난 한 시민의 경우를 소개해드리면 이름은 로지 주다, 나이는 오십육 세고요. 은퇴자입니다. 현재 두 딸의 대학 등록금이 부담되는 상황이라고 해요. 결국 그녀는 금값도 많이 올랐겠다, 돈도 필요하겠다, 수십 년간 모은 금 장신구를 모두 들고 주얼리 샵으로 직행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금 장신구들 말이죠. 금고에 묵혀두기만 해선 아무 의미 없어요. 금값도 많이 올랐겠다. 이제 팔 때가 된 거죠. 이처럼 로지 주다는 사십여 점의 금 장신구를 감정받았고 그중 일부는 귀금속 디자이너가 이건 녹이면 안 됩니다 손님 하고 말하면서 설득해서 redesign해서 계속 보유하기로 했답니다. 그것을 제외하고 로지 주다가 귀금속을 판매해서 받은 금액은 무려 구천오백 달러, 천만 원이 넘네요. 그럼 왜 이렇게 금값이 오르기만 할까요? 현재 금값은 연초 대비 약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최근 일 년간은 무려 사십 퍼센트 상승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배경에는 세 가지의 중요한 핵심 요인이 있습니다. 첫째, 지정학적 불안과 무역 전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정학적 리스크란 국가 간의 분쟁, 전쟁, 무역 제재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제 불확실성을 말합니다. 경제 규모 일, 이 위 국가 간의 충돌로 인해 글로벌적으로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각국 중앙은행들의 금 폭풍 매입에 있습니다. 일례로 중국 인민은행, 아시아 정부들이 적극적으로 금을 구매하고 있죠. 투자은행 시티은행에 따르면 중국 보험사 열 곳이 자산의 일 퍼센트까지 금 투자를 승인하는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연간 약 이백오십오 톤의 금 추가 수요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그러고요. 참고로 금 이백오십오 톤이 어느 정도 되는 양이냐면요. 전 세계 중앙은행 금 매입량의 사분의 일 수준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 이유는 달러 약세와 금 ETF 수요 급증입니다. 전통적으로 미국 달러가 약해지면 금의 가격과 수요는 상승했었습니다. 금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자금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 금 ETF 유입 자금은 사상 최고치입니다. 금값이 지금도 많이 올랐는데 더 갈 수 있을까요? 이 불타는 금값 어디까지 오를까요? 투자은행 유비에스는 삼천오백 달러를 전망하는데요. 유비에스 글로벌 씨아이오 마크 헤펠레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상승 여력은 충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안에 온스당 삼천오백 달러가 예상됩니다. 또 다른 투자은행 시티그룹에서는 삼천칠백 달러까지 예상을 합니다. 그들은 말하길 지금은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은 극히 드문 실물금 부족 상태입니다. 공급이 부족하면 가격은 반드시 오르게 돼 있어요. 또 다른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에서도 삼천팔백팔십 달러까지 전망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말하길 아시아 정부, 특히 중국발 수요 덕분에 상단이 열려 있습니다. 약간의 하락은 단기 매도일 뿐 구조적 상승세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쯤 되면 이러한 궁금증이 생기죠. 나 지금 금 없는데 금을 사야 할까요? 또는 나 지금 금이 있는데 지금이라도 팔아야 할까요? 금을 팔려는 사람들은 금 장신구, 가보, 골드바, 금화 등을 직접 들고 와서 녹이는 사람들, 지금 수익 실현을 하려는 사람들이죠. 앞서 소개드린 로스앤젤레스 시민인 로지 주다처럼 등록금 및 생활비를 마련하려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현금이 절실히 필요하다면 금을 현금화하기에 나쁘지 않은 시기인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금을 사려는 사람들은 국가별 중앙은행, 보험사, 연기금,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겠죠. 실물 또는 이티에프로 금을 구매함으로써 인플레이션에 대비하고 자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산을 보호한다는 말은 헤지한다는 말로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헤지란 어떤 것을 투자할 때 투자 위험을 줄이기 위한 보안 전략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정 자산군만 투자했는데 혹은 몰빵했는데 그 자산이 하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주식만 살 것이 아니라 금을 일부 사둠으로써 주식이 떨어질 때를 대비하는 겁니다. 금 투자가 좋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이 황금 열풍 속에도 위험 요소는 존재합니다. 먼저 금 감정 피싱 사기가 있는데요. 귀금속을 가지고 가서 보여줬더니 내가 가진 금이 가짜라는 둥, 금 함유량이 얼마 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저가에 헐값으로 금을 사들이는 사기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실물금을 팔거나 사시는 분들은 꼭 공인감정사, 공식 주얼리 매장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또한 금의 보관 및 보안 문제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최근 로스앤젤레스에서 무려 천만 달러 상당의 금이 도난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범인은 상가 벽을 뚫고 들어가 금고를 통째 털어갔습니다. 이에 에프비아이까지 수사에 나선 상황이고요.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금은 늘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 자산입니다. 불안할수록 금은 반짝입니다. 하지만 감정적인 매수, 매도는 금 투자에서도 위험함을 잊지 말도록 합시다. 혹시 여러분은 팔고 싶은 금 혹은 사고 싶은 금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알려주세요. 저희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